그거 해봐.
지켜 지켜 지켜야만 해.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제1은 하나님만 섬기고, 제2는 우상 만들지 말고, 제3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마라. 제4는 하던 일을 멈추고 주님께 예배드려요. 다음에 순종 순종 순종해야 해. 하나님과 우리의 약속. 제5는 부모님을 공경해. 제6은 남을 미워하지 말라, 하지 말라. 제7은 제7은 나쁜 사람 하지 말라. 제8은 훔치지 말라. 제9는 원래 훔치지 말라. 제9는 훔치지 말라. 제10은 탐내지 말라.
탐내지 말아야?
탐내지 말라.
야, 여기까지 다 알았네. 노래로다가.
유치부에서.
유치부에서.
먼저 1탄에 이렇게 1절에 이렇게.
오늘 주일학교에서 했어?
지켜 지켜 지켜야만 해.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1절이야 이거. 제1은 제2 아빠 나봐, 아빠 나봐. 그거 하지마. 아빠 나봐, 나봐. 제1은 하나님만 섬기고, 제2는 아빠 봐봐 나 봐 여기.
찍어야 이거 보잖아. 아이 보잖아. 찍으면서 보잖아 여기.
제2는 우상 만들지 말고, 제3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 제4는 하던 일을 멈추고 주님께 예배드려요. 자, 이제 이걸로 보자.
응?
이걸로 보자.
그래.
주의 변화시켜 주소서. 다음에 또 해볼게.
잘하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 이쁘다, 우리 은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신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보다 더 뜨거워.
아, 너무 재밌다.
아빠, 이제 이걸로 보자. 좋다네. 주님 영광 함께 하시니 영원 천천히 받으리. 주님 영광 함께 하시니 영원 천천히 받으리.
가장 극명하게 상징한 장면이었습니다. 관중석에서 이를 지켜보던 시민들도 북받치는 감동을 함께했습니다.
너 떠나 험하게 지기지지
사회도 굽고 고위국주가.
To market, to market, to the cow, home again, home again, 지기지지 to market, to market, to the pig, home again, home again, 지기지지. 그 다음에 말 한번 해볼게. Knock, knock. Who there? No. Okay. Oh, perfect life. Here you are. Oh, I like apple. Apple self. Should I eat it or not? 뚱뚱뚱뚱뚱. Yes, yes. Yes, yes, yes. Yes, 뭐지? Yes, yes, yes. Eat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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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뚜뚜뚜뚜. Yes, do, yes, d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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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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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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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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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Goodbye forever, Snow White. 됐어, 됐어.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무지개. 파란 빨간 하늘 밝고 노란 하늘 밝고 여기저기 무지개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여기저기 무지개.
왜 밥 먹었는데 안 오지? 아, 참 이상하네. 10번은 얘기해야지 올래나?
산 너머 먼 나라까지 바다 건너 먼 나라까지 이리저리 춤을 춘다.
엄마 밥 다 먹으면 치워버릴 거야, 밥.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내 방울 내 방울 쏙쏙쏙 쏙쏙쏙 방울 빙글빙글 방울 여기저기 무지개.